지지율이 계속 하락하고 거의 뭐 혁신적인 어떤 방안이 아니면 내년 선거 어렵다라고 아까 이언주 전 의원 그, 어, 말씀해 주셨는데요. 가장 큰 원인, 아, 뭐 원인이야 복잡하겠지만 그래도 가장 큰 원인, 그러니까 혁신의 대상이 될 만한 가장 큰 원인, 이걸 좀 진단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저는 네 개만 꼽겠습니다. 그냥
어,
네 개.
단어로 정리하는데 제가 아까
네 개나.
네네.
로스쿨 얘기했잖아요. 제가 진짜 로스쿨 사기거든요.
예. 예.
그래서 제가 네 가지의 길을 따왔는데 첫 번째가 기득권화입니다.
네.
기득권화. 예, 그래서 한 사람에게 권력이 쏠리면서 기득권화가 됐고, 두 번째가 방금 이언주 의원님 말씀하신 기회주의입니다.
기득권화. 음.
예, 기회주의고요.
기회주의.
세 번째가 기소만능입니다. 예, 너무 법률가들이 많아가지고요.
기소만능주의.
당을 좀 망치고 있는 거 아니냐 이런 생각이 들고, 마지막이 기고만장입니다.
예.
이거 다 동의하실 텐데 뭐 오늘도 여러 차례 막말들과 실언들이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기고만장.
전 이것이 거의 뭐 정상적이거나 합리적인 판단에서는 그런 말을 못 하는데 지금 상당히 좀 뭐랄까요? 이런 친윤 일색 그 속에서 굉장한 자신감을 가지면서 당을 장악했다, 접수했다라고 하는 그런 기고만장한 태도들이 나오는 것 같아서 전 네 가지의 기로 지금 우리 당의 문제가 다 정리되지 않는가 저렇게 생각을
음.
음.
합니다.
네. 기득권화, 기회주의, 기소만능주의, 기고만장.
음.
네 가지 꼽아주셨고요.
음.
예, 연구해 갖고 오셨어요.
네네.
보니까.
아니 뭐 저는 조금 다른 관점에서 사실 여당의 지지율은요.
네.
그 전에 전당대회 때도 누가 얘기하셨잖아요.
음. 네.
근데 대통령하고 같이 가는 거예요.
네, 네.
그래서 지금의 이 지지율이 떨어지는 거는 아니, 떨어진다, 떨어지는 건 원래 낮지 않았나요? <laughs> 근데 하여튼 어, 이거 그냥 대통령 지지율이 떨어지는 거예요. 대통령 지지율이 안 오르는 거죠.
네. 네.
어, 그러니까 김기현 당대표가 됨으로써 어, 대통령의 어떤 낮은 지지율을 보완할 만한 다른 기회가 없었고요.
음. 네.
그냥 같은 당정일체잖아요.
당정 융합, 당정 일체.
어, 이게 완전히 한 몸이 돼서 대통령과 한 몸이 돼서 가고 있는 거예요. 그 대통령이 원래도 당은 대통령 영향을 받기도 마련이지만 그나마도 그냥 확실히 같이 가게 돼버린 거죠.
네, 여당은.
근데 대통령의 지지율이 지금 떨어지잖아요.
네. 네.
그럼 당연히 떨어지는 거죠.
원인은 대통령인데 딴 데서 원인 찾지 말아라. <laughs> 이제 이런 말씀이고요.
그럼요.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대통령께서 개가천선하기 전에는 절대 대, 이 뭐, 이 완전히 뭐 비대위가 들어선다 한들 아, 저는 가망 없다 이렇게
네.
근데 저는 대통령만 너무 탓할 것도 아니라고 보는 것은, 물론
생각합니다.
네.
근원적인 문제는 지금 대통령의 어떻게 보면 정치가 실종된 이런 문제도 있겠습니다만은 저는 여당이 당 아닙니까?
네. 네. 음.
공당 아닙니까?
네. 네.
그리고 다 국회의원들이 헌법기관이잖아요.
그렇습니다. 네.
근데 이렇게 본인 스스로의 자율성과 독립성도 스스로 지키지 못한다고 한다면은 저는 그 근원적인 자격이나 자질에 대해서 국민들이 의심을 품을 수밖에 없다, 저 이렇게 생각하고, 아무리 대통령께서 당무 개입을 한다고 해도 물론 잘못된 겁니다만은 그 당무 개입에 왜 종속이 됩니까?
음. 네. 음.
당은 당의 길을 가면서 오히려 정부를 성공으로 이끄는 역할이 본인들의 해야 될 책무인데 전 자신의 본분을 잊은 태도다, 전 이렇게 봅니다.
네, 네. 어째 네.
근데 이제 문제가 당무 개입을 너무 심하게 하시고 또 거기에 이렇게 납작 엎드린 사람이 아니면 당선 안 되게 막 하시잖아.
네, 네.
아니, 그러니까 저희, 제가 이제 국바세 하고 있듯이,
어, 이, 이, 이준석부터 <laughs> 유승민, 나경원까지.
<laughs> 아니, 그러니까 물론 제가 볼 때는 이분들이 다 좀 여러 가지 이 퍼센트 부족함이 있지만
예.
네.
이걸 극복할 만한 역량이 있는 사람들은 당대표가 안 돼요. 문제는.
네.
그러니까 국바세를 하시면 됩니다.
<laughs>
예, 바로 세우려고 노력하시면 돼요.
네. 어쨌든 김기현 대표는 소위 민생 일일구 특별위원회를 만들어서 민생을 돌보는 정당, 민생, 그리고 대통령도 아, 뭐 민생 현장의 이야기는 당을 통해서 어, 좀 잘 반영해야 된다 이런 얘기를 또 그 얘기를 하셨어요.
음. 음. 음.
근데 민생 일일구 특위 출범부터 지금까지 매번 회의할 때마다 그 가뭄에 떨, 가뭄 때문에 고통스러워하는 어, 호남에 생수 보내기 하자.
네.
그리고 편의점 도시락 드시고 오늘은 밥 한 그릇 다 비우기. 지금 조수진 의원 지금 현재 동시간대 채널A 출연 중이신데 이 민생으로 지금 돌파 되겠습니까? 이거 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거?
아, 진짜. 아니, 저는, 어, 물론 이제 나중에 혹시 얘기하려고 했는지 모르겠는데, 양곡관리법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이, 거기에 대한 대책으로 나온 거예요, 지금. 밥 한 그릇 다 비우기.
아니, 그러니까 저는 양곡관리법을 반대하는 취지는 제가 이해를 해요.
네.
양곡관리법이 완벽한 법이 아니에요.
예.
어, 이렇게 계속 가서는 안 돼요.
네.
그런데 사실은 이 농촌 현장에서 지금 대통령이 얘기하는 것처럼 작물 전환이 금방 그렇게 쉽게 되는 게 아니고요.
음. 그럼요.
그다음에 다 고령화돼서 우리 부모님 세대들 다 계시고요.
예.
그래서 농사를 지을 만한 노동력이 현저히 부족해요. 그래서 기계화되어 있는 작물이 거의 벼밖에 없어요.
맞습니다. 음.
이게 우리의 현실이에요. 그러니까 정치를 하는 사람들은 현실을 보고 새로운 걸 내놔야 되는 거예요.
네, 네. 네.
그러니까 대통령이 해야 될 일은, 여당이 해야 될 일은 그 과도기적 대안을 마련을 한 다음에 이걸 폐지를 하든 반대를 하든 해야 되는 거예요.
네.
근데 무작정 반대만 하면서 민생한다고 이렇게 돌아다니니 농촌에 있는 촌로들은 아, 좀 미칠 지경일 겁니다.
음. 네.
아마 제가 볼 때는.
네. 어떻게 보셨어요? 민생 일일구 특위.
저는 이 민생 일일구 이름 자체가 이게 뭐 비상시에 뭐 이렇게 달려가겠다, 일일구가 긴급하게 가겠다, 뭐 이런 의미로 지은 것 같은데 오히려 반대로 지금 이 일일구를 통해서 거의 지금 비상 상황을 이 특위가 만들어내고 있거든요.
네네. 네.
그래서 그 일일구의 의미가 완전히 바-, 잘못으로 이제 넘어간 것 같고요.
네. 음.
첫 번째가 물보내기 운동한다 그랬어요. 그래서 전 이거 딱 들으면서 당연히 지금 가뭄이 심각하고 여러 가지 그런 제도적인 개선책이나 여러 가지 대안들을 마련해야 되는데 아니 무슨 캠페인하는 무슨 활동가입니까?
음.
무슨, 무슨 뭐 구호단체입니까?
<laughs>
그러니까 저는 정당에서 이게 지금 가장 먼저 튀어나올 대안이냐.
물보내기 운동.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제도적인 얘기들 다 하고 나서
음.
음.
아 우리가 이런 물보내기도 좀 해가지고 이슈화를 시키자 이러면 국민들이 동의를 했을 텐데
음.
네.
본질은 다 어디 갔는지 모르겠는데 그냥 물보내기로 하겠다.
그러니까 답답한 거고요.
생수 보내기.
그리고 편의점 도시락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이게 고물가 때문에 초래된 문제 아닙니까? 지금 직장인들이 밥을 사 먹기가 너무 부담스러워서 편의점 도시락이 맛은 좀 떨어지지만 저렴해서 먹는다는 건데 그렇다면 이 고물가를 누가 초래했습니까?
맞습니다. 네. 그럼요.
국민들이 잘못한 게 아니라 정치하시는 분들이 잘못한 거잖아요.
네. 예.
근데 본인들이 가해자인데 어떻게 보면 그 가해를 당한, 그 피해를 당한 분들의 마치 그 상처를 체험해보겠다 이런 거예요. 이게 얼마나 웃긴 상황입니까?
음.
그래서 저는 편의점 도시락으로 좀 매일 드시는 분들 꽤 많으시거든요.
음. 그럼요.
전 이분들 마음에 굉장한 상처를 줬다. 그래서 편의점 도시락을 국회의원들이 먹어가지고 뭐가 달라집니까?
음.
고물가가 잡힙니까?
음.
당장 기재부나 한은을 불러가지고 물가 대책을 논의해야 되는 게 우선 아닐까요? 그러니까 이런 문제가 있는 것이고, 전 이 공깃밥 사건도 저는 양곡관리법 저는 반대거든요.
네.
근데 이언주 의원님 말씀 들어보면 저랑 입장은 약간 다르더라도 충분히 대화가 가능합니다.
네. 네.
마치 화물연대 때도 노조의 문제 우리가 처리는 해야 되지만은 당시도 그 안전운임제라고 하는 것이 부득이하게 연장할 필요는 있다.
네. 음.
이 현실 문제 아니겠어요?
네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쌀 문제에 대해서도 충분히 여야가 머리를 맞대면서 제도 개선과 이런 단기적인 처방들을 복합적으로 할 수 있는데 다 어디로 가고 그냥 공깃밥을 다 먹어야 된다.
음. 음.
지금 저도 하루에 밥 다
한 그릇 다 비워야 된다.
그러니까 더군다나 여당이잖아요.
비워야 된다. 이렇게 얘기하니까 답답한 거죠.
여당.
네, 네.
그러면 이제 정부고 여당인데 지금 이제 고물가가 앞으로 하반기 되면 지금 굉장히 심각할 거예요.
아, 심각하죠.
그죠? 그래서 지금 유가가 굉장히 많이 오르고 있잖아요.
유가 굉장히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게 지금 이제 어쩔 수 없는 지금 상황인데 최근에 보면 전기요금하고 가스요금하고 이제 동결을 했지만 이게 이제 압박을 받을 거예요.
예. 네.
유가가 오르고 있기 때문에.
네.
그러면 압박을 받으면 여기서 요금을 안 올리게 되면 어떤 문제가 생기냐 하면 한전이나 이런 쪽에서 채권 발행을 해야 돼요.
음. 예, 한전채 발행하고 채권시장 또 싹 말아, 마,
그죠? 그러면 이제 그때 우리 그 레고랜드 사태 비슷한 그런 상황이 올 수가 있는 거예요. 신용 경색이 오고.
네, 맞습니다.
그러면 이거 이때 이 엄청난 어떤 시장이 흔들리는 부분에서 어떻게 할 거냐라고 했을 때 제가 볼 때는 이걸 정부랑 여당이요, 국민들한테 정확하게 설명해 줘야 돼요.
근데 저도 그 부분에서 어, 충분히 설명하고 이야기하고 토론하고 방안을 국민들과 머리를 맞대고 내야 되는데,
어. 내야 돼요. 그리고 어, 올려야 될 때는 어쩔 수 없이 올려야 돼요.
근데 이제 두 가지가 보이던데, 하나는 회의를 하기로 해놓고 한전 사장, 가스공사 사장 불러놓고 한 시간 전에 갑자기 회의를 없애버려요.
예? 이 정도 됐으면. 예. 아니, 그러니까 지금 보면 국민들이 볼 때 여당이고 정부인데 얼마나 무책임하게 보이는, 지금 도시락 오찬하고 있을 그게 아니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이거는 물론 이런 이제 활동가, 아까 얘기하신 활동가라든가 시민단체라든가 또는 이제 야당이라든가 이제, 이제 좀 이렇게 보여줄 수 있는 이런 것도 해야 될 때도 있죠.
네. 음.
근데 여당은 정부하고 집권 여당은 당정 협의를 하면서 이걸 굉장히 심각하게 지금 논의를 해야 되는 거예요, 상황을.
네, 네.
근데 저는 더 기가 막혔던 게 뭐냐면은 이게 이제 그 조수진 최고가 이제 아침 방송에 나와서
네, 신 변호사님.
음.
앵커와의 질의응답 과정에서 나왔는데요.
네.
이걸 마치 개인 의견이라 그랬으면은 저는 그냥 넘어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음.
그냥 아, 엉뚱한 소리 했구나 이러면 되는데요.
어.
이걸 특위에서 이걸 논의했다라고 밥 한 공기 뚝딱하는 거를 논의했다라고 하면서 이제 얘기를 했다고 하면서
아, 특위에서 논의했다? 어.
예, 민생 일일구에서 나온 것은 이렇게
마치 예,
어,
해서 특위에서
마치
아,
논의 사항으로 얘기를 했어요.
그 진행자분한테 뭔가 이걸로 좀 살짝 알려준다 이런
거기서?
단독 주는 것처럼 이야기를 했어요.
식으로 예, 단독 주는 듯이
내가 케이비에스에서 처음 이야기 드리는 겁니다.
아니 저는 어떤 느낌을 받았냐면 스스로를 굉장히 기특해 하시면서 이 얘기를 하셨어요.
이렇게.
그러니까 저는 이런 여당의 지금 특위의 일 호 특위라고 하는데 일 호 특위의 위원장이라는 집권 여당에 선출된 최고위원께서 이 정도의 그 아이디어를 갖다가 너무 국민들의 공감을 얻기는 너무 힘든 방식을 마치 자랑하듯이 저렇게 얘기하는 거에 대해서 저는
아, 네, 네.
음.
정말로 깊은 절망을 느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국민들이 정말 걱정이 태산인데 그러면 앞으로 이제 국민들도 이쯤 되면 아, 이거 하반기 어떻게 될까, 물가 어떻게 될까 지금 걱정이 태산일 거란 말이에요.
네. 네. 음. 그렇죠.
그럼 여당이나 정부는 앞으로 이렇게 이렇게 진행될 텐데 정부는 이렇게 할 거고 우리 이것을 어떻게 극복하겠다라고 로드맵이나 비전을 어, 알려줘야 되잖아요.
네. 네.
이제 그런 게 하나도 없으니까 너무너무 불안한 거예요, 지금.
불안하죠. 그러다 보니까 그런 얘기들, 그런 진단을 많이 한단 말이에요. 정말 정부가 아, 이거는 무슨 일이 있어도 법제화하고 예산 확실히 챙겨서 이렇게 이렇게 가보겠다라는 목표와 로드맵이 있으면
어. 어. 그렇죠.
그 국회에서 협치를 안 할 수가 없거든요. 이걸 내주더라도 그래 민주당이 바라는 거 요거 내주더라도 이 큰 거는 정부 여당대로 가야 되겠다.
네. 맞아요. 예. 어, 어, 어.
그게 없으니까 국회 협치도 실종된 게 아니냐라는 진단.
음,
이거 어떻게 보세요?
그때 예산 국면에서 좀 기가 막혔던 것도
음, 음,
예.
당시에 준예산 가도 된다라는 식으로 오히려 여당에서 배째라로 <laughs> 나왔거든요.
음.
그러니까.
아니 뭐 배째라라는 표현 너무 과할 수 있지만 굉장히 그런
대화를 아예 안 해, 아, 대화를 아예 안 해버려.
예.
준예산이라는 사태까지도 받아들이겠다라고 했다는 의미 자체는 지금 집권 여당이 뭘 하고 싶은 게 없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비전과 가치가 실종되다 보니까 말 그대로 그냥 민주당이 못하면 반사이익 받아먹고 또 우리가 민주, 국민의힘이 못하면 또 민주당이 반사이익 얻는 이런 구조 속에서 지금 집권 여당이 무한 책임을 지고 국정을 운영하고 있는데 저는 상당히 안이하고 국민들의 그런 불안과 걱정이 저는 뭐 끊어, 끊어질 수가 없다 이렇게 보는 거죠.
음. 음. 자, 최근 그러다 그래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대통령의 발길과 눈길, 메시지, 그 주변에 있는 분들의 메시지가 지나치게 오른쪽으로 간 거 아니냐. 우리 이언주 의원 그쪽 상황도 좀 잘 아시잖아요. 소위 태극기, 아스팔트 이쪽으로 너무 가 있는 거 아니냐.
네. 네.
이렇게, 이렇게 하면 내년 총선에 이길 수 있습니까?
지금 제가 볼 때는 또 그쪽은 그쪽대로 불만이 많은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네. 그러니까 뭐가 이상해. 이게 보면 약간 자중지란 <laughs> 비슷한 상황이.
그쪽의 불만은 뭡니까? 궁금하네요.
그러니까 지금 아니 그 그러니까 대통령이 그렇게 그쪽으로 메시지 주는 이유는 제가 짐작하건대는 불안해서 그런 것 같아요.
확실히 대통령이 그쪽으로 메시지를 주는 것 같은데. 네. 네.
불안해서.
불안감.
지지율이 떨어지잖아요.
네.
그런데 대통령 자체가 정치인 출신이 아니다 보니까 자기 지지 기반이 없어요.
그렇죠. 네.
어, 그런데 그러면 어디서 고정 지지율을 이렇게 붙잡고 있을 것이냐라고 했을 때, 예, 그러니까 이제 티케이라든가 서문시장 가고 이제 계속 이렇게 하면서 어, 그쪽 붙들고 있는 거죠.
예, 소위 콘크리트 어떻게 만들 거냐. 네. 네, 네.
근데 사실은 어, 중도 확장을 해야 되는 거잖아요.
네.
그죠? 그리고 개혁적으로 계속 가야 되는데 그것도 안 되는 거. 근데 또 아, 그 김재원 최고 같은 경우에 보면 전광훈 목사나 이쪽에 도움을 많이 받은 모양인데 요새 얘기하는 걸 보면.
네, 네. 네, 네. 네.
그런데 어, 그런데 또 이분은 또 김기현 대표하고는 또 막 티격태격하고 아예 무시하는 것 같아 또.
김재원 최고가 예.
네네. 뭐 아니 뭐 보니까 그 저기 최고위원회의에 아예 안 들어갔다고 몇 몇 몇 번.
세 번 정도 예, 미국 갔다
미국 갔다 오고 그랬죠.
어, 그러니까 그것도 초장에 굉장히 이렇게 굉장히 배짱이 있는 거죠.
오시고. 그렇죠.
<laughs>
저는 지금 국민의힘을 보면요.
음. 네.
과거 자유한국당 있지 않습니까?
네, 네.
자유한국당보다 더 오른쪽으로 간 느낌이 많이 들어요.
아, 황교안 대표 시절.
예, 맞습니다.
예.
근데 당시에 자유한국당이 백삼 석 하지 않았습니까?
네.
그러니까 저는 그 위험 신호를 지금 직감을 해야 된다라고 보고, 저는 왜 윤석열 대통령 취임 초기부터도 저는 왜 쓴소리를 할 수밖에 없었냐면요.
네. 음.
초기에 극우 유튜버들이 뭐 대통령실 들어간다 만다 하는 논란이 있었고요. 그 이후에 김문수 위원장이 경사노위 위원장에 갔어요.
음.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중, 중도 보수 쪽에 있는 사람들은 이게 뭐야 이런 식으로 된 거거든요.
그때 뭐 소위 오른쪽을 대변하는 유튜버들은 찬양과 찬사가 넘쳤다고
그럼
근데 그치만
하더라고요.
경사노 위원장 지금 가셔, 가 계시잖아요.
아니 그치만 그때 김문수 위원장 갔을 때까지만 해도 이렇게 한두 자리 정도겠지라고 생각을 했는데요.
네. 예. 네.
갑자기 최고위원 선거에 막 극우 유튜버들이 막 튀어나오더니 지금은 전광훈 목사로 수렴을 했거든요.
네.
그러니까 아까 제가 말씀드린 자유한국당 때보다 더 오른쪽으로 가버린 거예요.
네.
그러니까
음.
그리고 김,
이러고서 어떻게 중도들의 표를 얻겠습니까?
김기현 그 대표도 보면 어, 굉장히 조심하고 의식하는 것 같잖아요.
네. 어, 그러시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그 김재원 최고 표 얻은 거하고 비교를 해보면 김기현 대표도 어, 그쪽에 표 많이 얻었나 보다. 어, 대표될 때.
아니 뭐 이사야 선지자 뭐 이렇게 얘기했다고 하시던데.
그죠? 당연히 그렇지 않겠어요? 그러니까 이게
과거 발언이 있었죠.
예.
상당한 지분이 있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막 그분이 굉장히 큰 소리 치시잖아요.
전광훈 목사 측이. 예.
근데 이제 이게 아마 이제 그러니까 홍준표 시장이 또 막 이 문제 제기 막 하는 게 뭐 그분 입장에서는 또 자신이 이제 이 당에 굉장한 또 어떤 지분이 있다고 이제 생각하실 테니까 또 미래의 어떤 어, 그 이 여러 가지 어, 또 야심도 있을 거고요.
예. 네. 네.
근데 이제 이거 가만히 보니까 이상하게 가고 있는 거예요.
음.
<laughs> 그죠?
네.
그러니까 이게 지금 난맥상을 보이고 있는데 어쨌든 제가 볼 때는 이게 다 뭐냐.
자. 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대통령이 확고한 지지 기반이 없고 더군다나 대통령 자체가요.
그러다 보니까
본인이 중심이 없어요. 지금 보면. 일본, 일본 갔다 와가지고 굉장히 지지율 떨어지고 있고 굉장히.
알겠습니다. 자, 본방은 여기까지 하고요.
음.